어떻게 해요? 이렇게 넓, 넓, 넓힌다는 사업, 사업자 시행 제대로 안 나올 것 같아. 엄청 버벅대가지고. 주민참여예산은 시민이 지방정부의 예산 운영 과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제도거든요. 지방자치단체가 주도해오던 예산 권한을 주민에게 나누어 줌으로써 주민의 요구사항을 효과적으로 반영할 수 있고요. 지방재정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높여서 재정민주주의 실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매년 연초에 주민참여예산 사업 공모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월까지 시민이 제안한 사업은 오월부터 심사 절차를 거쳐 팔월에 주민투표를 하고 구월 총회에서 최종 선정됩니다. 참여예산으로 최종 선정된 사업은 다음 연도 예산에 반영되어 추진되며 이를 위해 시월부터 예산 편성 절차를 거치고 십이월에 의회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그러면 일 년간 거의 몇 개 정도의 아이디어를 받는지.
백팔십.
대략이니까 그냥.
대략이어도 그래도 지침이 있어야 되는데. 네, 전화 좀 해볼게요. 네, 네. 오백십이 건. 우수사업 이렇게 제, 이렇게 선정되시면 커피 쿠폰 정도 하고 인센티브 혜택을 좀 넓혀 나가려고 합니다. 그분들 우수사업이나 참여하신 분들한테 혜택을 좀 줄 수 있는 방안을 지금 많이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격이나 제한 조건이 없고요. 인천 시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십니다. 참여예산에 대한 사업 문의는 예산 담당관실 참여예산팀으로 해주시고요. 주민참여예산 교육은 참여예산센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인천시 홈페이지 소통광장란에 주민참여예산 관련 자료가 모두 게시되어 있으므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